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복된 하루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마가복음 1장 14절과 15절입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 봉독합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의 활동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선포함으로 시작됩니다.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이 예수님이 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맞이할 수 있는 사람들의 기본 자세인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때가 찼다라고 하는 것은 때가 되었다라는 뜻인데 성경에서는 이 때, 시간을 말하는 단어가 두 가지로 사용됩니다. 둘 다 헬라어인데 하나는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이고요. 또 하나는 카이로스입니다. 크로노스라는 시간은 기계적인 시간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 하는 식으로 우리가 8시에 이 가정예배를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 8시 하는 이 시간, 기계적이고 계산이 가능한 시간, 60분이 지나면 1시간이 지나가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크로노스입니다. 그래서 이 크로노스의 시간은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기준으로 똑같이 적용되는 계산이 가능한 기계적인 시간, 이게 크로노스예요. 카이로스는 적절한 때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기계적으로 정하거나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기계적인 시간이 아니라 조건이 충족되는 어떤 순간, 그것을 의미하는 단어가 카이로스입니다. 그래서 이 카이로스의 시간은 기계적으로 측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는 것이죠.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오케스트라의 연주나 오페라 이런 시간들이 지루하게 느껴질 틈이 없지요. 그런데 클래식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게 오페라를 관람하라, 혹은 오케스트라 연주를 들어라 그러면 무척 지루하게 느껴지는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로노스의 시간은 기계적인 시간이고 카이로스의 시간은 때, 적절한 때를 의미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때가 찼다라는 이 말씀은 카이로스의 시간을 말합니다. 본문에서도 카이로스라는 단어를 써요. 시간, 때가 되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서 시작되는 때가 되었다. 그런데 그 때를 누가 정합니까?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있는 것이 바로 이 때를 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제 때가 되었다라고 판단하셨고 하나님의 그 결정을 아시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다는 것을 알려주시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서 시작되었다라는 소식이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서 시작된다는 이 한 가지 소식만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못한 죄인들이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 원래는 없었는데 그 길이 예수님에 의해서 열려지게 되었다. 예수님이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것도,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는다라고 하는 것도 중요한 바로 복음이지요. 이 복음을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인정받으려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전하기 시작한 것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일하시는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예수님의 이 여러 비유들 중에는, 말씀들 중에는 때에 대한 말씀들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요한복음에도 보면 너희는 아직 추수할 때가 되지 않았다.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다. 이미 품삯도 다 지불했고 거두는 자들이 열매를, 알곡을 거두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세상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다릅니까? 아닙니다. 같은 세상입니다. 그런데 때가 달라요. 우리가 보는 시간은 카이로스의 시간이 아니라 크로노스의 시간들을 많이 생각합니다마는 하나님은 카이로스의 때가 되었다. 보는 시각이 다른 것이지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바라보실 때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않겠다. 그래서 시간이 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었기 때문이고, 예수님이 대신 제물이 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오늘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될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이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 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 여유 있게 오늘을 즐기다가 갑자기 때가 되면 하나님이 결산하자 그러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아직 모른 줄 알았는데. 예수님의 비유 중에 보면 먼 길 여행을 떠난 주인을 기다리며 깨어서 준비한 종과 아무런 준비 없이 여유롭게 자기 삶을 즐기던 종이 한밤중에 갑자기 여행에서 돌아오는 주인을 만나게 되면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지에 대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유를 부릴 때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때를 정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금이다, 이제 결산하자 하시면 그때가 하나님 앞에서 결산해야 되는 시간이고요. 그때는 우리가 좀 늦추어 달라고 기다려 달라고 할 수가 없는 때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가 언제인지 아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어느 순간 갑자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왜요? 때가 됐으니까. 하나님이 카이로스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이 많이 기다려 주셨는데 이제는 더 기다리지 않으신다 라고 하는 의미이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마지막 심판의 날이 가까이 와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을 여유 있게 보내면 안 됩니다. 우리 주위에는 아직도 이 복음을 듣지 않고 믿지 않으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족들도 있고요, 친척들도 있고요, 친구들도 있고요. 내가 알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구원의 소식을, 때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와 있는데, 이제 결산의 시간이 눈앞에 다가와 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결산하시는 것도 알지 못하고, 때가 되었다는 것도 알지 못하고, 눈앞에 있는 것들만 바라보느라 정신없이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리면 안 됩니다.
여유롭게 언젠가는 되겠지, 아직은 시간이 있지 하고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이 시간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며 이끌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때가 되었으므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고 대신 제물이 되심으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원하옵는 것은 하나님이 결산하자고 부르시기 전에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사명을 즐겁게 열심히 잘 감당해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로 드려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